서울의 한 연습실, 아름다운 선율에 맞춰 섬세한 감정 연기를 펼치는 이가 있는데요. 전 국립발레단의 수석무용수이자 한국의 대표 발레리나 김주원 씨입니다.
예.
공연 준비도 하고 또 학교에서 학생들도 가르치고 또 밤에는 사이버대학교에서 학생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유.
십오 년 동안 몸담았던 국립발레단을 과감하게 그만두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김주원 씨.
근데 일어나는 거를 예, 이렇게 일어나죠. 약간 감정 잡고 이렇게 일어나서.
그녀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좀 더 다양하게 나누기 위해 사이버대학교에서 새로운 공부를 시작했다는데요. 주원 씨, 어떤 건가요?
예술을 사회복지학과 함께 접목해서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고 제가 뭔가를 어, 할 수 있다는 거에 큰 뜻이 있어서 어, 지금 사회복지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훌륭하시네요.
<laughs>
김주원 씨처럼 바쁜 시간을 쪼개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직장인들을 샐러던트라고 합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자아 실현을 위해 직장인 삼분의 이가 열혈 학생을 자처. 자, 그렇다면 샐러던트가 늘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 한 가지 분야만 전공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알아야지 비로소 자기가 하는 전공 분야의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한 광고회사, 올해부터 외국어 공부를 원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두 번 점심시간을 할애해 영어 스터디 모임을 지원하는데요.
예.
공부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열심히들 하시는군요.
예.
공부할 시간을 내는 게 힘든데 업무 시간에도 또 자율적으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돼서 되게 편하고 고마운 것 같아요.
시간을 내서 자기 개발을 함으로써 제 가치가 향후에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직장인들이 시간을 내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일과 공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열정적인 남자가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권오중 씨 아니에요?
권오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졸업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공부하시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그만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부족하다는 걸 알다 보니까 계속 끊임없이 할 수밖에 없네요.
그만해. 아, 이게 또 공부 욕심이 있으시군요.
이미 학교를 졸업한 그지만 사회복지사의 꿈을 위해서 새롭게 대학원까지 진학하시고요.
예.
그가 연기와 공부 모두 가능했던 이유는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사이버대학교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봉사만 하다 보니까 잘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체계적이고 많은 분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까 하다가 좀 시간적인 제한이 있으니까 사이버대학교에서 공부를 좀 하면 좀 더 내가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사이버대학교를 선택하게 된 거죠.
요즘 노트북이나 휴대전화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쉽게 공부할 수 있어서 직장인들에게 각광받는 게 바로 사이버대학교인데요.
예.
그렇다면 사이버대학교의 장점과 혜택 알아볼까요?
온라인을 통해 공부하는 사이버대학교지만 학생들을 위해 오프라인에서도 각종 특강이나 교양 강좌 등 다양한 수업들도 진행합니다. 방학에는 육 주의 집중학기를 더해 사이버대학교 최초로 일 년 사 학기 제도 운영, 학생의 학습 계획에 따라 삼 년 만에 졸업도
예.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확대해서 여러 공부하고자 하는 직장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사이버대학의 등록금은 일반 대학의 오분의 일 수준으로 여기에 재학생 약 육십오 퍼센트에게 다양한 자-, 장학금을 수여하고요. 대학의 낭만은 역시 캠퍼스겠죠.
그렇죠.
동아리, 화상 강의실 등 학교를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캠퍼스 투어도 가능합니다. 다음 달까지 신입생을 모집한다고 하니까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스케줄에 맞게끔 공부, 공부와 일을 같이 할 수 있다는 장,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고서 좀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서울사이버대에서 희망을 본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수애, 윤두준, 김남길, 김창렬 등 스타들도 사이버대학을 다니며 학업의 끈을 이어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방송인 전재향 씨도 사이버대학을 통해 꿈을 쫓는 중입니다.
아이들을 좋아해서 다음에 방송일 말고도 즐거운 일을 찾아서 내 직업을 삼는다면 아이들을 데리고 하는 보육교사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예, 반갑네요.
우선은 지금 사회복지사랑 보육교사 같이 공부하고 있어요.
전재향 씨는 복수 전공을 통해 자신의 목표에 한 걸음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데요.
열심히 준비를 하다 보면 분명 원하는 미래가 빨리 오지 않을까요? 힘내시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파이팅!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미래를 똑똑하게 준비하고 싶은 분들 지금 도전하세요.
전재현 씨도요. 예. 아, 갑자기 부끄러워지는데요. 저도 공부 좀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내일부터 낮부터는 좀 날씨가 많이 풀린다고 하니까 움츠러들지 마시고요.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